우와, 종류 진짜 많다. 아, 저기 진짜 잘 해놨더라고요.
오.
저게 다 렌즈예요?
네, 보기 쉽게 쫙 해놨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무대에서 렌즈를 굉장히 많이 꼈는데요. 저 이렇게 12.7mm, 13.0mm 이렇게 제일 거의 눈동자 사이즈랑 거의 비슷한 그런 엄청 자연스러운 렌즈를 이번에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렌즈가 또 있는지 좀 구경하러 왔습니다.
많이 나가는 것 같은 경우는 직경 작은 사이즈로 이런 걸 좀 많이 자연스러워.
네. 12.7짜리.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근데 이거 최근에 나왔어요.
그죠? 저 이거 쓰고 있거든요. 진짜
많이 자연스러워요.
이거는 다들 모르더라고요. 낀지 안 낀지도. 아, 이게 이번에 우리 무대에서 찍었던 혼혈혼혈하다 뭔가. 이게 제가 거의 많이 꼈고 이게 미나랑 소진 언니가 진짜 많이 꼈어요. 혜리랑 제가 이걸 많이 끼고 예쁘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무대에서 그냥 렌즈를 끼는 것보다 이런 칼라 렌즈를 끼는 게 확실히 약간 확 좀 더 무대가 산다고 해야 되나? 앨범의 컨셉이 뭔가 밋밋해졌는데 그 렌즈 하나로 저는 이번에 굉장히 완전 다른 무대 연출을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소진 언니가 이번에 뮤비에서 낀 이 아까 보여드린 실버 렌즈가 이제 한 커뮤니티에서 난리가 났대요. 이 렌즈 뭐냐고. 그래서 제가 아, 요즘에는 이제 렌즈가 시력이 안 좋아서 끼는 용보다 이런 패션 쪽으로도 많이 발전됐구나. 그러면 이거 두 개 한번.
이걸로 드릴까요?
네. 12.6 제가 처음 봐가지고. 제가 본 렌즈 중에서 가장 직경이 작은 처음 봐요. 12.6은 처음 봤어요, 제가. 일단 뒤집혔는지 안 뒤집혔는지 확인하고 딱 맞습니다.
너무 예뻐서. 저 끼는 거 봐봐요.
딱 봐도 작아요.
끼는 게 너무 신기해.
딱 보기에도 작아요.
저 봐봐, 저 봐봐. 위에 먼저 끼고 아래로 껴.
진짜 작다. 헉! 짠! 모르겠죠?
오. 오.
그러니까 머리색이랑 맞출 수 있어요. 너무 부자연스럽지도 않고 딱 예쁘죠? 근데 제 눈동자보다는 그래도 좀 뚜렷하더라고요. 이거가 학생분들이 굉장히 많이 끼신다고 하는 제품이래요. 샤브샤브 같아. <laughs> 자. 아, 근데 진짜 자연스럽다. 이게
오.
학생분들이 많이 끼신대요. 검은 머리에 잘 어울릴 것 같고 이거는 저처럼 밝은 머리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멀리서 보면 낀지 안 낀지 잘 모를 것 같아요. 느낌으로는 이 초코가 좀 더 작게 느껴져요.
진하니까.
오. 나 이거 끼고 다녀야지? 예쁜 것 같아요. 뒤집었는지 안 뒤집었는지. 뒤집힌 거랑 안 뒤집힌 거랑 구별하실 수 있으시죠? 이게 안 뒤집힌 거고 약간 이렇게 된 게 있으시죠?
바깥으로 약간 이렇게 접시처럼 이렇게 끝에 이렇게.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아파요.
이번 무대에서 못한 게 아쉽다. 외국인 같아.
너무 예쁜데요?
네, 라벤더 색깔로 나온 렌즈였는데 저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피부가 하얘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좀 혼혈 같나요? 이런 무대에서 어울리는 거죠. I'll be yours, I'll be yours.